무거운 중책을 맡게 된 것이어서 뭐 감사하고 영광스럽고, 저는 이런 기관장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검 기조부장처럼 약간 정책 방향을 좀 하는 역할을 조금 더 바라긴 했었는데요. 그것보다 여기가 더 무거운 자리라고 한다면 맞는 것 같기도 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임했습니다. 내부 반발은 수십 년 동안 계속 있었던 일인데요. 지금 윤석열 정부는 검찰 독재 정권이라는 평가도 있지 않습니까? 그때보다는 지금 목소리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. 한때 우리가 존경했던 검찰 선배가 내란 수괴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 모습에 참담해야 할 후배들이 한두 명은 아닌 것 같고, 그때 우리 검찰이 잘못 평가한 게 아닌가라는 것을 반성을 하고 있다고 전 느끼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십니까?
아, 저도 그러니까 국정기획위원회 일이 하도 바빠서 이 동부지검 업무 보고를 제가 어젯밤에 뒤늦게 좀 확인했었는데, 근데 제가 알기로는 어, 저기, 그것은 이 건물을 쓴다 뿐이지 약간 별도의 수사단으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없는 것으로는 알고 있는데요. 그래도 이 백해룡 경장님이나 박정훈 대령님은 같은 내부 고발자로서 뭐 각종 시상식에서 보았던 사이라서요. 그런 내부 고발자의 애환과 의심과 불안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챙겨볼 수 있으면 최대한 챙겨보고 싶습니다.